최영 장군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우리나라 문화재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도로에 버스만 다닐 수 있는 차로를 따로 만들어 버스 통행을 원활히 하고자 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조선 사회의 지식층에서 애창되면서 발전된 것으로 가야금 등의 반주가 따르는 우리나라 전통 성악곡은 무엇입니까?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사무를 처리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음성을 통해 뉴스, 교양, 오락 등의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교통정보를 실시간 제공하는 채널은 무엇입니까? 지면을 통해 중요한 사건이나 화재를 보여주며 일요일을 제외하고 대부분 매일 발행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 중부를 흐르는 강은 무엇입니까? 남한과 북한을 포함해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강으로 중국과의 경계를 이루는 강은 무엇입니까? 강원도에서 시작하여 남해로 흐르는 강은 무엇입니까? 충청남도와 전라북도의 경계를 이루는 강은 무엇입니까? 가정에서 일반 쓰레기를 버릴 때 사용하는 봉투는 무엇입니까? 헌법을 위반한 경우에 소송 절차에 따라 심판하기 위해 설치한 특별재판소는 무엇입니까? 개인의 성명과 생년월일 등 신분에 관한 사항과 가족관계에 관한 사항 등을 기록한 공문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아내가 남편의 여동생을 부르는 호칭은 무엇입니까? 다시 쓸 수 있는 쓰레기를 종류별로 모아서 버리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환경보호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말해보세요. 개인 간의 분쟁이 발생되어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지만 비용 지출이 부담스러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사회 질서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만든 법 중 범죄의 유무와 형벌의 정도를 정하는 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주택 전월세 계약의 경우에 법원, 주민센터 등에서 주택임대차 계약을 한 날을 확인해 주기 위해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주는 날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을 형식에 맞춰 표현하는 것으로 높임말을 사용하는 것과 고개 숙여 인사하는 것이 한 예인 이것은 무엇입니까? 개인 간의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때 법원의 재판을 통해 분쟁을 해결하는 방식 중 대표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상품이 만들어지고 난 후 시중에 유통될 수 있는 기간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아내가 남편의 형을 부르는 호칭은 무엇입니까? 아내가 남편의 어머니를 부르는 호칭은 무엇입니까? 남편이 아내의 아버지를 부르는 호칭은 무엇입니까? 남편이 아내의 어머니를 부르는 호칭은 무엇입니까? 값싼 외국산 농산물을 수입해 국산으로 속여 파는 행위를 막기 위해 생산지를 표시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1970년대 초에 시작되어 농촌의 소득을 높이고 환경을 바꾸어 농민을 잘 살게 하는 데 큰 구실을 한 운동은 무엇입니까? 눈이 아프거나 이상이 있으면 어떤 병원을 찾아가야 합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산, 바다, 강 등 환경을 깨끗하게 지켜야 합니다. 환경을 깨끗하게 지켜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겨울철 대개 3일쯤 추위가 계속되다가 다음 4일쯤은 비교적 포근한 날씨가 계속되는 주기적 기후 현상은 무엇입니까? 헌법에 의거해 근로조건의 기준을 정하여 놓은 법률이며 근로자의 기본적 생활을 보장하고 향상시키며 균형 있는 국민 경제의 발전을 목적으로 하는 법률은 무엇입니까? 이른 봄, 꽃이 필 무렵의 추위를 뜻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한 지역에서 짧은 시간에 내리는 많은 양의 강한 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조선 중기 광해군 때에 허균이 지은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소설은 무엇입니까? 고충 민원의 처리와 이에 관한 불합리한 행정제도 개선, 부패의 발생 예방 등 사무를 관장하는 행정기관은 무엇입니까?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서 주로 발생하는 층간소음이 일어난 경우 법원에서 어느 재판으로 해결합니까? 땅에 떨어지지 않게 차는 우리나라 전통놀이는 무엇입니까? 백성들이 잘 살고 나라가 튼튼해지는 방법을 연구한 학문은 무엇입니까? 임진왜란 때 우리 군사가 많아 보이게 하려고 여러 사람이 동그랗게 서서 함께 손을 잡고 빙빙 돌면서 춤을 추며 노래하던 것에서 유래한 것은 무엇입니까? 헌법 제1조를 말해보세요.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가 행정부의 업무를 감시하고 비판하는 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징집, 소집 등 국민의 병역 의무 이행과 관련한 국가의 병무 행정 업무를 담당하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임신 중에 태아에게 좋은 영향을 주기 위해 모든 일에 대해서 조심해야 하고 나쁜 생각이나 거친 행동을 삼가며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야 한다는 태중교육은 무엇입니까? 연극, 무용, 음악, 공예 기술 따위의 무형 문화적 소산으로 역사적 또는 예술적으로 가치가 큰 것이며 사람이 지정 대상인 것은 무엇입니까? 푸를 청에 기와와 푸른 기와집이라는 뜻으로 대통령이 집무를 보고 가족과 함께 생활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다른 사람의 집에 월세나 전세로 사는 사람을 보호하는 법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범죄에 대한 형법의 작용을 받는 사건에 관한 재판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개인 간의 다툼에 관련된 민사사건과 범죄 사건에 관련된 형사사건이 발생할 경우 개인이나 단체를 대신해 소송을 제기하거나 재판에서 그들을 변호해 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